12시가 안 돼서 지금 세븐일레븐에서 맥주 한 병이랑 간식을 좀 사가지고 숙소에 가서 먹고 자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숙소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 태국은 진짜 이 하수구 냄새랑 음식물 쓰레기 냄새랑, 태국은 여기 지금 하천 소리 들을지 몰라도 물이 다 시꺼멓고 막 초록색이고, 와, 진짜 이게 이 바로 밑에 저 물 저기가, 와, 이게 방콕을 가면은 이게 방콕은 물로 샤워를 하면은 눈 따갑고 이제 눈이 빨갛게 충혈이 되고, 샤워하고 돌아다니면은 어느 순간에 막 이제 눈이 아파요, 이게. 생수를 사가지고 방콕에서는 눈을 씻어야 돼요, 눈을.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게 물이 안 좋은 게 물에서 이제 막 소독약 냄새가 많이 나고, 물에서 냄새 안 났던 그 도시가 몇 개 있었는데, 숙소. 이 숙소가 이 옆에 베란다로 가면은 방에 몰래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긴 내가 빨래판 빨래들 안 보이네요.
아, 더워. 내일 아침 먹을 사려면 359바짜리 헬멧, 그리고 팬티, 그리고 지갑, 가방. 그리고 이게 여행을 하다가 이게 뭔가 잊어버리면 그냥 멍한 그 먼 산 바라봐야 되는 그게 싫어가지고, 이게 창문이 안 닫혀가지고 여기 침대 밑에다가 설마 없는 건 아니겠지. 이게 오늘 산 샤오미 폰에다가 노트북 190만원짜리. 아, 나 있네요 여기. 폰하고 노트북. 아, 이게 태국 애들은 이게 믿으면 안 되는 이유가 3일 전인가 이틀 전에 미얀마 넘어가려고 매솥에 이틀 먹다가 거기서 한 달 넘게 여행하던 중에 영수증을 안 받았는데, 와, 바로 다른 놈이 딱 들어와가지고 deposit이라고 400밧을 받아갔는데 그 영수증을 안 받으니까 그 다음날에 이제 deposit 돌려달라고 하니까 돈 안 내고 들어갔다고 하면서, 와, 그때 그냥 400밧 그냥 날리고. 여기 태국 보면은 이게 태국인들이 중국인보다 더한 게, 중국인은 진짜 태국인에 비하면은 진짜 엄청 착한 거고, 이제 태국인들은 진짜 이게 음식도 이게 조심해야 되고, 태국에 이게 교도소가 많이 있어요, 되게. 각 도시마다 교도소가, 한국 같은 경우는 도시에 교도소가 없는데, 이 태국은 학교 옆에 교도소가 막 있어요, 여기. 우돈타니 여기도 막 고등학교 옆에 교도소가 있고, 도시 한가운데 교도소가 있고, 그래가지고, 이게 교도소가 있고 그러니까 인간들이 착한 척 하는 거지. 기회만 되면은, 예, 그냥 들키지만 않으면 그냥 눈 감으면 코 베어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게 집들을 보면은 이게 4층, 3층인데 이게 철창이 다 쳐져 있다고요, 이게 철창이. 그러면 얘네들이 3, 4층까지도 이게 기회만 되면 올라온다는 그런 거기 때문에. 아무튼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유튜브 올려가지고 여행을 계속하다 보니까 한 4개, 5개 지역을 돌다 보면은 한 2개 지역은 기억에 남는데 한두 개 지역은 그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나요, 아무것도. 사진이랑 그런 게 없으면은 와, 진짜 사진 딱 보고 곰곰이 생각하면은 아, 거기에 있었지 하면서, 그래가지고 이걸 그냥 남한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내가 기억하기 위해서 사진이랑 방송도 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럼 이만.